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이 고요한 시간 평화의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이 땅에 평화가 임할 때 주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마음에도 나의 가정에도 이 나라에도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도 앗아갈 수 없는 평안이 나를 붙잡아 주시어 오늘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번 주간 남은 목, 금, 토요일은 평화에 대하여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개역 개정을 여러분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아멘. 여기서 나는 너에게 평화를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똑같이 반복하고 있죠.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이 세상과 같지 않다라는 이 한 절의 말씀 속에서 평화라는 말을 계속 강조하면서 강조어법을 쓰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화, 이것이 세상 것과 같지 않다라는 비교어법을 써서 이 평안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평화는 히브리어로 샬롬이고 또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는 말입니다. 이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절대적인 평화이고 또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평안이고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신비로운 평화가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베들레헴뿐만 아니라 그 소문이 예루살렘까지 퍼졌습니다. 다윗의 왕, 그 자손이 태어났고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났다라는 소식은 곧 헤롯 왕에게 정치적인 위협이었고, 그래서 헤롯은 예루살렘에서 큰 소동을 내었고 헤롯의 유아 대학살이 일어났던 것이고, 아기 예수님은 애굽까지 피신하게 되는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통치 아래 있었고 헤롯 왕이 죽을, 죽일 기세로 여전히 기세등등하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평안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현장에서도 가는 곳마다 종교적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제사장들의 그 요동치는 그 압력이 있었고 계속해서 못살게 굴었으며 또 가는 사역의 현장마다 영적으로는 그 지역에 있는 온갖 귀신들이 다 달라붙었고 또 거기에 마귀의 시험이 계속 요동치고 그 예수님의 사역을 힘들고 어렵게 했지만은 예수님은 언제나 새벽 제자들이 일어나기 전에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한적한 곳을, 한적한 곳을 찾아서 기도하기를 원하셨고 그렇게 평안을 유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중에 십자가가 다가오고 있는 것을 분명히 아셨고 또 제자들에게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십자가의 죽음이 예수님에게 당면했다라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조용히 기도하며 평안을 유지하셨고 신비로운 하늘의 평화를 간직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지니셨던 이 평화는 물질이 아닙니다. 세속적인 욕망, 충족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평화하셨고 그 평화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찾으셨던 것이고 이제 그 평안을 제자들에게 주셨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평안이 없다면 누구에게 평안을 줄 수 있겠습니까? 내가 막 불안하고 막 힘든데 남에게 평안하라 이렇게 얘기할 수 없죠. 근데 예수님은 그 모진 고난의 세월을 사시면서도 제자들에게 평화하라. 내가 평화하기를 원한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평화하고 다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 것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 속에서 말하셨고 그 신비로운 평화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며 사셨습니다. 그 평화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따를 때 우리는 말할 수 없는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도 예수님께서 평안하셨기에 어떤 고난에도 우리도 평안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내게 오심은 예수님의 평화가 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평화가 나를 주장하는 삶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세상이 줄 수 없는 주님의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탄생하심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었고 이 땅에 사는 인간들에게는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나를 힘들게 하는 것과 나를 불안하게 하는 것에서 벗어나 예수님께로 피신합니다. 나의 피난처가 되신 주님, 마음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인한 평화가 나를 주장하게 하사 거친 세상에서 요동하지 않고 평화와 평화의 안정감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들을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와 평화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나라에 평화와 안정을 주시옵소서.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것들을 제거하시고 그리스도의 평화의 계절이 임하게 하시옵소서. 어서 속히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서게 하시고 평안과 안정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짓말과 주술이 사라지게 하시고 의와 평화가 이루어지는 세상이 만들어되도록, 만들어가도록 믿는 자들이 평화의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하며 평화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 예배당 안에 머물러 있는 복음이 아니라 복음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복음의 편지로 존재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평화를 위협받을 때 불같이 일어나 깨어 기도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주는 평안, 세상이 주는 물질이 주는 그 평안함과 안전함, 사람들의 위로 속에서 얻게 되는 평강의 안심은 순간적이고 찰나적이며 그리 오래가지 못하는 것이어서 그것은 마치 바닷물로 갈증을 채우듯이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목마름뿐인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세상이 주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저희들이 주님이 주시는 하늘 평안, 영생의 평화를 갈망하며 그 평화로 채워지기를 소망하오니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변하여도 요동하지 않는 믿음으로만 살아가는 평안을 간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절대적인 평안으로 굳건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 속에서 분주한 마음 속에서 아버지 평안을 잃어버렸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평화를 갈망하오니 하나님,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주님과의 관계를 아버지 올바로 정돈하며 더 주님을 사모할 수 있는 믿음과 의를 찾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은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오는 수많은 말들과 크고 작은 오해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때로 복잡하여지고 무거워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오는 염려와 갈등, 불안정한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와 부담이 순간순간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나를 짓누를 때 주님의 평화로 나의 마음을 씻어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그 모든 것을 덜어내게 하여 주시어서 저희들의 영혼을 보호하시고 저희들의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하늘 평안으로 간수하고 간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사도 요한을 통하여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둔다. 나는 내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라고 거듭거듭 말씀하시며 예수님이 우리에게 평화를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그 평화를 사모하오니 우리 삶 가운데 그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기치 못한 일, 상상하지 못했던 일, 갑작스러운 일이 언제 어디서 터질지 알지 못하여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까지도 주님께 모두 맡기며 주님의 평안을 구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와 삶의 모든 문제와 무게 앞에서 흔들리는 저희들의 심령을 주님의 평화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세상이 주는 헛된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신비한 영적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 부지런히 주님의 일에 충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배자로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갈등 속에서 주님의 평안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으로 헌신하는 가운데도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의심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허탄한 것을 아버지 하며 간과하지 않게 하시고 의심과 두려움을 경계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평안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성생활에 있어서 아버지 하며 평안을 지켜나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일을 섬기다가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평안을 깨트리는 요소에 대하여 경각심을 갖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평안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온유한 평안을 본받아 우리가 장애물을 만나도 여유, 여유를 갖게 하여 주시고 위기 속에서도 침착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자원이 결핍된 상황 가운데도 우리의 마음이 넉넉한 마음을 갖고 그 일들을 대하며 그 사람들을 대하는 하늘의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평화 가운데 보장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풀리지 않는 마음, 용서받지 못한 상황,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아무리 노력해도 쉽게 허락되지 않는 이 마음에 성령님께서 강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나를 주장하사 인간적인 이해관계로 인하여 마음이 요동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속적인 욕망과 경쟁심을 내려놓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평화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하늘의 영광과 땅의 평화를 연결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받을 사람을 이어주심, 이어주셨다라는 사실에 감사하며 오늘도 나의 가정이 평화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가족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생명력과 평화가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리하여서 불만족이 틈못하게 하여 주시고 평화를 만들어가는 평화의 도구가 될 수 있는 믿음의 가족들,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